총 먹었습니다. 갑니다.
사냥 시작할게요.
네, 성태씨. 나 계단에. 와, 얘 좀 짜패 좀 잡는데?
계단 내 앞에 바로. 오, 은신 오지는데?
1층. 1층 고라니 있다.
내 앞 둘.
한 마리.
내 앞 둘.
아야야!
아, 와,
하나, 하나 더, 하나 더.
세 명 기절, 세 명 기절, 빨리!
와,
세 명 기절.
성태, 뒤, 뒤, 뒤! 깨박아! 뭐해! 깨박아! 여기 깨박아!
세 명.
여기 앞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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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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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!
와, 6kill, 6kill 했어. 17kill인가? 와, 그 와중에 싸패 뒤지네.
아니, 뭐해, 안 살, 이거.
아니, 앞에 세 명 오고, 뒤에서 세 명 오고. 너 나 아니었으면 키보드 손 떼고 또 마우스 손 떼고 우리 관전하고 있었어요. 어?
아니, 내가 그거 막, 오더 해줬잖아.
아니, 오더고 나발에.
아무것도 없다. 권총 환자로 들고 있다.
아니, 얘네 다 총 있었어, 내 앞에는.
와, 이.
아니, 근데 이 와중에 짬처리 뭐야?
와, 깨박이 많이 늘었는데? 내일 긴장 좀 해야겠는데, 2대1 할 때?
짬처리 뭐야?
강은비님이랑?
형, 미안한데 나 혼자서도 닦을 수 있어. 미안해.
빡치지 마세요.
<laughs> 이 와중에 근데 성태형, 와, 씨, 진공청소기 다 따라왔네.
5개, 5개.
저 뭐 하는 거야?
<laughs> 강요하지.
대단하다. 경이로워. 싸패 형 그냥 살리지 말고 어차피 또 뒤지고 또.
아, 근데 저 형 왜 저렇게 됐어, 이제? 와, 싹.
아, 저 형 논리가 무적인 게 맨날 교화하면은 지가 먼저 뒤지면 못 살렸다고 뭐라 계속 뭐라 하고, 어? 내가 먼저 뒤지면 다른 나 존나 못한다고 뭐라 해. 그냥 무적 논리야.
맞는 말이야, 깨박아.
어?
맞는 말이라고. 니가 못해서 죽는 건 팩트야, 그거.
어, 그건 맞는데, 아, 지 죽으면은 못 살렸다 뭐라 한다니까?
빼가, 빼가, 빼가! 내 앞에 두 팀. 분명히 말했다.
오케이. 빠르게 가야지. 팀워크야, 이게.
이제 공장이네. 발 앞에 공장.
나 30발밖에 없는데, 5탄.
여기. 여기 난리 났네. 나 우탄 30에 80인데.
그럼 좀, 그거 내가 다 잡은 거 아니야? 그거 좀, 20발 콩고물이라도 안 돼?
이렇게.
오케이, 고마워.
하기 화이.
차지현!
차 뭐야, 얘네.
쏘면 안 돼! 그거 쏘면 안 돼!
쏴야 돼, 쏴야 돼.
아!
얘네 뭐야?
뭐야, 왜 저기 안 죽어? 뭐야?
얘네 뭐냐? 다 잡았는데?
내 앞에 피해! 내 앞에 피해! 아! 다리! 나 살려줘! 빨리, 제발!
가는 중, 가는 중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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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어디, 오른쪽이야, 왼쪽이야?
살리고 있어. 부상 하나만 주면 안 되나?
부산, 나 돗댄데? 아, 씨, 저기 있다! 저 강 나온다. 아, 이거 에반데? 수류탄 있어?
안 나, 안 나.
킬 개매급.
끝.
저.
아, 싸움편 똥포 오질나게 저 내 건데, 씨.
씨발 새끼, 내가 개피 다 쳐놓고 내가 하나 기절시켜놓으면 그대로 뺏어놓고 컷 이지랄하고.
다른
<laughs>
쏜다!
데로 나 살려준 거에 감사하고 고마워.
저 새끼들 건드리는데?
가서 맴매해주자.
저 있네, 저 위에. 200.
아야야야야!
그, 야근해, 깨박이.
그게 무슨 개소리야?
야근하라고, 야근. 야근.
야근해, 릴카님이랑 해.
미안한데 못해.
사이랑.
나 어제도 16시간 한 거 오늘도 지금
야근해. 야근해.
야근해.
미안한데 못해.
해.
야근해.
지금 지상이도 있고 뭐 사장이도 다 있는 거 아니야? 수부랑?
아, 지상이도 있어? 스브라? 오케이, 오케이.
뭐, 그건 모르지 나.
오케이, 오케이.
한 명 부르고 가, 그러면 한 명. 아무나, 종욱이라든지, 아무나 한 명 부르고 가.
그걸 왜 내가 불러? 난 갈 건데.
네가 부르고 가.
그쪽에 부르세요.
아야, 다 꺼져라. 나 혼자 할란다. 다 꺼져. 나 혼자 하기.
아우, 쉣!
와, 씨발, 야.
이거 봉인당할 뻔했어.
차 부시.
서클, 서클. 아, 메디컬 없어.
야, 뭐야? 있어, 있어. 야, 야, 아래, 내 아래, 내 앞에. 킬, 개매끝.
야, 아, 나 두 번째 기절.
저 형 또 눕네.
빨리 와봐, 빨리 와봐. 하나 더 있어.
하, 나 죽였는데?
5층, 고층 빌딩, 고층 빌딩, 여기 고층 빌딩, 고층 빌딩이 하나 더.
있다고? 아, 저 형 또 파면, 아, 씨, 나도 메디컬 없는데? 너네가 사람 새끼들이 너네가 한 새끼 계속 눕고 한 새끼 내가 닦아서 다 처먹네.
빨리 가야 돼. 가야 돼. 야, 무시하고 가야 돼.
무시고 나발이고 내 붕대 하나 있어. 나 뭐라도 줘봐, 그럼. 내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여기 차 있어.
아, 저 새끼 존나 황군이네.
와, 이 사람 새끼들인가, 이거.
일로와, 일로와. 여기 차 있어.
빨리 가.
방금 뭐야? 아, 형, 뭐라도 줘봐. 나 쇼크 살 것 같아.
차 사운드 조용히 해봐.
나 진짜 없어. 나 진짜 없어.
아, 나 진짜 붕대 하나인데?
빨리.
형, 빨리, 빨리, 이거 버려. 저 형 버려. 얘.
빨리 나가야 돼. 일단 나가야 된다니까. 싸패 나가야 된다니까.
싸평 살리다 뒤지게 생겼는데, 씨.
아, 가나, 나 태워줘, 나.
나가야 된다고.
야, 야, 못해. 야, 주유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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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, 주유소.
나 피 없다니까?
나 주유소에서.
피 없다니까? 가야 돼, 제발 밟아!
아니, 주유소에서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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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형 버려, 제발.
아, 빨리 오라고, 씨.
아니, 주유소에서 붙는다고, 지금. 앞에, 발 앞에 엎드렸잖아, 엎드렸잖아.
없는데? 내가 뒤지게 생겼어.
아, 기절인데?
쇼크 사한다니까?
나 여기 세워주면 안 돼, 나 여기 세워주면 안 돼, 그러면?
아,
아니, 아니.
아, 그래.
아, 제발, 나만 아니길.
아, 여기 있으면 되겠네.
아니, 나 진짜 구상 없어? 내가 살려줬잖아, 다.
붕대 줄게, 일로 와.
고마워. 붕대라도 감수답잖아.
붕대 11개 끝이야.
고마워요.
아, 형님.
그거 마시고 땅 벌어진 거 먹으라니까, 그지? 형 숨지고 싶어?
온다, 온다, 온다.
같이 싸워, 같이. 아, 에라이, 식충이 새끼들. 아유, 씨. 공부를 그렇게 해라. 공부를 경쟁하면서. 또 온다, 또 온다.
온다, 온다!
아, 잡아, 제발. 뭐야, 씨. 나도 내 거 챙겨와, 형들. 부탁할게. 나 진짜 씹거지야, 씹거지. 야, 얼마나 파밍, 찜질방 안에서 하냐. 나 오탄도 없어.
나 아무것도 없어.
아, 진짜.
나도 아무것도 없어.
뭐 아무것도, 아, 진짜 박스에서 나오면 뒤진다. 한 명씩 녹일게. 내가 살려줬잖아.
아, 부상 있어. 부상 도대. 부상 도대. 이 형이 다 먹었어.
5탄이라도 줘.
아이, 붕대 9개 끝. 붕대 9개 끝. 아, 드링크 하나만 줘, 성태야. 드링크.
5탄이라도 줘, 5탄. 총이라도 쏘게. 아니, 5탄이라도 줘, 5탄.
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
총이라도 쏴보게.
후 아또요 사랑합니다 히히.
5탄 없었는데?
없탐사.
오케이. 버리자, 전 맨날 늦다. 전 상습법이야, 버려.
빨리 와.
한번 자기장.
아니, 아야.
아, 눈길이 왔어.
아, 버프 있네.
눈하, 눈하.
버프 탈게.
뭐야! 기절. 나 갈게, 수고해.
수류탄, 수류탄. 기절. 이 새끼도 기절.
아, 이건 뭐 있어. 아, 제발 이거 이번에 박스를 나 좀 먹자. 지금 두 판째 하고 박스 구경을 못, 잡았어?
미니퓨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.
야, 이 돼지 새끼들아.
사랑한다고요 졸기탱 깨박이 오빠.
뭐라도 줘봐, 나 진짜 나 진짜 쇼코사 한다니까?
가야돼, 가야돼, 가야돼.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다니까.
아니, 그 파밍을 계속했는데 뭐 아무것도 없다니 말이 돼?
아, 진짜 없어. 부상 3개, 부상 3개.
붕대도 변명하네, 아.
내가 가서 줄게. 내가 가서 줄게. 나 많어, 드링크랑.
아, 진짜 심하네. 심각하다, 진짜. 이건 병이야, 병. 이거 안 된다.
드링크랑 좀 줘봐요. 아무것도 없어.
이번 판 드링크 한 캔도 못 다 마셨다. 맛 좀 보게 줘.
형.
맛이라도 보자. 와, 이씨. 미쳤어?
저기 위에 있다. 형, 일로 와. 싸운다, 쟤네. 두 팀. 형, 일로 와. 형! 돼지 새끼야!
네.
여기 있다니까.
돼지 새끼 하니까 반응하네.
아!
천천히. 킬 개매 끝. 아싸 투구다! 나이스, 내가 투구 먹었다. 아싸 카구다.
아, 오늘 비행기 한 씨발!
아, 씨발 새끼야! 야, 이 미친 새끼야! 나는 뭔지 알아. 내가 투구 방금 먹었는데. 와, 씨발, 제발, 제발, 이거 진짜 이거 아니다, 이거 제발.
아, 쏘잖아. 왜 그래, 형.
아, 제발, 씨, 아, 제발.
연막타, 아, 진짜.
아, 씨발, 아!
그래.
드디어 드링크 처먹었는데, 씨.
아, 돼지다. 나 도직이다, 씨발.
드링크 드디어 처먹었더니 뒤지게 생겼네, 씨.
왜 그래?
제발, 나도 살려줘. 제발.
아, 여기서 연막 쓸 거 아니었는데, 씨.
와.
이렇게.
왜 뚝배기, 씨, 날리냐고.
앙탈 부리지 마.
뭐라고?
야, 이 씨발 새끼야! 얘 죽여! 죽여, 진짜 박스 맞는다. 진짜 하지 마. 와, 조끼도 다 나갔어, 조끼.
여기 또! 여기 또!
아.
여기 또! 여기 또! 여기 또!
씨, 뚝배기 다운그레이드에 조끼 나갔네, 씨.
여기 또! 가자, 가자.
저한테 맞는 거보다 우리 팀한테 맞는 게 더 많네.
일단, 여기 가실 겁니까? 여기?
차 한 대 어디 갔어, 우리?
출발합니다.
오, 나이스.
아니, 미친!
아, 빨리 타. 빨리 타!
날아가는데, 저 형?
아니,
날렵하다.
아, 피. 아, 어떤 미친 새끼가! 어떤 미친 새끼야!
연마가 왜?
이렇게 처먹다 지랄이야.
왜?
또라이 새끼야.
아유, 이만하면 잘했다, 형. 그냥 뒤져. 오늘 최고로 오래 한 판 아니야? 잘 버텼어요. 용 썼다, 용 썼어.
아, 오케이. 어디 있는데?
저기 돌 위. 아, 이 새끼들 내가 진짜 장난치니까 장난감으로 보이나. 아, 뭐해!
아, 씨발 새끼야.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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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아디오. 아디오.
내 앞에, 필, 내 앞에, 형. 필, 340. 내 앞에, 잡았어?
얘 맞지?
나이스. 어.
이 새끼들이 가만히 있으니까.
<laughs> 살아서 기뻐. 살아서.
형이 그냥 냅두니까 족밥으로 봤나.
아, 씨발, 뭐야! 뭐야! 이 미친 새끼 대가리 세트 먹을 때마다 대가리 까버리네?
야, 내려온다, 내려온다, 성태야! 저기, 오케이!
아니, 씨발, top 10일 때도, top 10일 때 팀 킬하는 새끼 처음 보네.
내려왔어!
저 대단히 미친놈인데?
뭐야, 뭐야, 뭐야! 아, 뭐야, 뭐해?
저한테 받은 딜량이 더 많아. 아, 우리 팀한테 받은 딜량이 더 많아, 씨.
저기 있다, 밑에. 바위. 그 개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! 이 미친 새끼야. 아무놈이.
한 명 기절. 나무. 카고한테 바위. W. 개별 끝, 저기 한 팀.
메모리 하러 가야 돼.
어딘데, 깨박아.
260, 250 하강이랑 투구 두 대, 투구 두 대. 두 명 봤다, 250. 세 대, 세 대, 제 필인데.
한 명 더 기절.
뭐야?
필. 기절 세대. 아, 3대1 독대야, 독대. 전공 돌격하라!
야, 폭탄 핑 까고 자부자 간다, 황태야. 어?
쟤 쇼크사야, 저거 잠겼어. 야, 이 미친 새끼야! 꺼져! 세대. 나야! 마무리까지 기봉이. 형, 예전 형이 알던 내 아니야. 어? 수고했어, 형들. 가!
아니, 옆에서 수류탄 깠잖아, 미친 새끼가.
수류탄이 아니고 내가 세대 연속 맞아주고 시작했잖아. 필이었는데 필로 시작해.
수류탄 깠다니까.
존나 못하네.
1편 가자, 1편.
갈래. 족밥 트레 못 올리겠어, 이제.
1편, 아니, 1편
미안.
수고하세요.
안 되잖아, 지금. 1편 가.
수고하세요.
1편 가. 가기만 해. 가기만 해. 인생 가는 거야. 가기만 해. 인생 가는 거야.